나눠본 적 없고 상의라든지 조언을 들어본 적이 거의 없이 제가 혼자 결정하고 그 책임 또한 저 혼자 지고 살아와서인지 피해의식, 자격지심, 자존감, 자신감이 너무나 낮은 성격에 문제가 많은 사람이라는 걸 결혼생활 11년의 시행착오 끝에 제 자신을 알게 되었습니다. 남편을 만나 저는 신분 상승을 하게 되었는데요. 엄마, 거기에 세트로 할머니로까지 말입니다. 저를 보면 항상 방실방실 웃어 보이는 딸을 보면 감사하고 열심히 대차게 살아가는 모습을 보면서 저 또한 느끼는 게 많습니다. 그런 딸과 손주들, 힘들었던 어린 시절을 보낸 동생들, 저 때문에 마음고생 많았던 남편을 위해 완전히 달라진 모습으로 자랑스러운 아내, 엄마, 할머니, 누나, 언니, 친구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으로서 행동할 것입니다. 일반인이라면 어린 반푼어치도 없는 일일 테지만요. 저는 애터미를 만나 애터미인으로 새롭게 태어났으니까요.